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법원의 날 기념식 사회를 맡은 대법원 재판연구관 조은경 판사입니다. 대한민국 법원의 날은 우리 사법부가 일제에게 사법권을 빼앗겼다가 해방 후 미군정으로부터 사법주권을 이양받아 사법부가 실질적으로 설립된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십삼일을 기념하기 위해 지정되었습니다. 오늘 기념식은 정부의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전체 녹화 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법원의 날 기념식은 국민의례, 기념영상 상영, 대법원장님의 기념사에 이어 대법원장 표창 수상자 소개 순으로 진행됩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마음을 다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법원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서울 북부지방법원 윤민국 실무관님의 피아노 연주에 맞춰 서울 남부지방법원 이광호 참여관님께서 불러주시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어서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법원의 날을 맞아 제작한 기념 영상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수진입니다.
윤송이입니다.
신철호입니다.
저는 강유준입니다. 어려워요.
잘 모르겠어요.
절차가 까다로울 것 같아요.
딱딱하고 복잡한 것 같아요. 법원은 평소에 뉴스에서 많이 접하긴 하는데 어려운 내용이 많아서 쉽게 이해하기는 힘들죠.
법원은 이해하기도 다가가기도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곤 합니다. 잘 살펴보면 어려운 판결문이나 법률 용어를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편리하게 만나볼 수 있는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판례를 이야기로 쉽게 설명해주는 알면 힘이 되는 판례, 판례의 내용을 들으면서 익히는 판례 공부 오디오북. 법원과 사법제도의 역사가 궁금하다면 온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는 법원 전시관이 있습니다. 조금만 둘러보면 쉽게 만날 수 있는 법원의 이야기들로 법원을 조금 더 가깝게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온라인으로 많은 걸 할 수 있잖아요.
재판도 온라인으로 받을 수 있는 때가 오지 않을까요?
온라인 법원이요? 이미 우리 곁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민사재판을 전자소송으로 이용하고 있으며 일부 형사사건은 전자사본 기록 열람 서비스를 통해 온라인으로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사재판도 전자소송으로 할 수 있는 시대가 곧 다가옵니다. 영상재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규정을 다듬고 기술을 보완하여 영상재판이 가능한 범위가 더 넓어졌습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의 선고와 공개 변론은 이미 온라인을 통해 실시간으로 생중계되고 있죠. 누구나 같은 시간, 다른 공간에서 재판 과정을 방청할 수 있습니다.
기대하는 모습이요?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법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의롭고 누구에게나 평등했으면 해요.
지금보다 더 투명했으면 좋겠어요.
좀 더 친근한 법원이 됐으면 좋겠어요.
재판의 과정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고 판례들도 더 쉽게 찾아볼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판결서 인터넷 열람 서비스에서 확정된 사건의 판결서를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법원은 판결문의 공개 범위를 더 확대할 수 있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법원 홈페이지에서도 재판 일정과 판결문 등 각 법원의 소식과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 한 명의 판단이 아니라 누구라도 그렇게 판단할 만한 판결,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정책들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법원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랜 재판 경험과 전문성을 가진 판사 세 명이 치열하게 논쟁하고 합의를 하는 경력 대등재판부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많아질 대등재판부에서는 더욱 성숙하고 공감이 가는 판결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사법행정자문회의는 법원 안에서만 이루어지던 사법행정에 관한 논의를 국민을 향해 열고 더 많은 의견을 수렴해 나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법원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법원이 됐으면 좋겠어요.
법원은 누구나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렵게만 느껴지는 법원의 이야기를 점자와 수어로 또 다양한 언어로 필요에 따라 이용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 중입니다. 법원은 가정의 아픔에 공감하고 해답을 찾기 위한 장소를 제공하며 이에 따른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법원은 장애인, 외국인, 이주민 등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법률 상담과 심리 상담을 할 수 있는 우선 지원 창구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나의 어려움을 들어주는 법원.
우리 삶
곳곳에서 함께하는 법원.
언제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법원.
항상
좋은 재판으로
국민과 함께합니다.
기념 영상을 통해 대한민국 법원의 변화하는 모습을 함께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대법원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법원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일곱 번째 맞는 대한민국 법원의 날입니다. 우리나라 사법주권의 회복을 기념하고 사법부 독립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날이지만 여전히 그치지 않고 있는 감염병의 그늘에 안타까운 마음이 앞섭니다. 일상의 불편과 어려움을 견뎌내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감염병 상황에서의 여러 제약에도 불구하고 의연히 맡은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법원 가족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법원의 날을 맞이하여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면 그 어느 때보다 의미 있는 변화들이 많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고등법원 부장판사 지위가 폐지되고 공모 절차를 통해 외부로부터 윤리감사관이 임명됨으로써 사법부의 관료화를 방지하고 법관의 책임성과 윤리성을 강화하는 기틀이 마련되었습니다. 민사소송법의 개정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미확정 판결서까지 공개 대상에 포함되어 재판의 투명성이 더욱 높아지게 되었고, 형사 절차에 관한 법률 용어 수집이 발간되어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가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잦은 전보인사를 지향하고 충실한 심리와 재판으로 국민 여러분께 보답하고자 법관 장기 근무제도가 도입되었으며 시험에 의한 승진을 폐지하고 실질 평정을 실시하기로 하는 법원 공무원 인사제도의 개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획기적인 변화는 바로 원격 영상재판의 확대일 것입니다. 불과 두 달 남짓 후 맞이할 이와 같은 변화는 위기에 대응하는 법원의 준비와 노력이 비대면 재판에 관한 국민적 요구와 결합해 이루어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로써 국민의 사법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고 재난 등 상황에서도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가 실질적으로 보장될 수 있는 전기가 마련되었다는 점에서 가히 재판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전자소송과 영상재판이 조화된 새로운 재판의 모습도 머지않아 낯설지 않은 풍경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법행정과 재판제도의 여러 변화들은 사법의 본질은 재판에 있고 사법부의 사명은 근본적으로 국민을 위한 좋은 재판을 하는 데 있다는 신념으로 하나씩 일궈낸 결과들이기에 더욱 값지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국민이 바라는 좋은 재판이 무엇인지 간절히 묻고 살펴 변화와 개혁을 게을리지 않는 것이 우리 사법부의 책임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법원 가족 여러분, 사법부가 본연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묻고 살피며 변화하여야 하듯이 사법부 독립이라는 헌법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정의를 위한 용기나 사명감과 더불어 부단히 자기 성찰을 통해 국민의 신뢰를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사법부 독립에 대한 도전은 사회적 갈등과 대립이 심화된 상황에서 더욱 거세지기 마련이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흔들림 없이 정의를 선언하는 용기와 사명감으로 그 도전을 극복하고 사법부 독립을 지켜내왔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용기나 사명감은 결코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와 동떨어져 존재할 수 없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사법부의 공정성과 중립성에 대한 국민의 신뢰야말로 사법부 독립을 지키기 위한 용기와 사명감의 근원입니다.
때로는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가 혼란스럽기도 하고, 때로는 국민의 날선 비판이 깨진 유리조각처럼 아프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진정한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성찰의 기회로 삼는 성숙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익숙함에 기댄 녹성 관행으로는 더 이상 국민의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스스로에게 냉철하게 되물어 봐야 합니다. 개별 사건들 속에 녹아있는 삶의 고단함과 절실함을 깊이 헤아리고 고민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고민의 끝에는 당당하게 용기 있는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쌓인 국민의 공감과 신뢰는 우리의 용기와 사명감의 원천이 되어 사법부 독립을 더욱 굳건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법원의 날인 오늘도 좋은 재판을 향한 사법부의 변화와 사법부 독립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사법행정회의를 중심으로 한 사법행정구조의 전면적 개편, 법조 일원화 취지에 부합하는 법관 임용 방안 개선, 형사전자소송의 도입, 사 세대 전자소송 시스템과 미래등기 시스템의 완성 등 아직 남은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재판을 위해 뿌린 오늘의 작은 씨앗들이 언젠가는 국민의 신뢰라는 아름드리 나무로 자라 사법부 독립의 알찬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염병이 할퀸 상처가 깊지만 서로를 위로하고 보듬으며 다시 한번 힘과 지혜를 모은다면 지금의 역경도 머지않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년 법원의 날에는 감염병의 그늘에서 벗어나 일상 회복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법원의 날을 계기로 좋은 재판을 위한 변화와 개혁, 그리고 사법부 독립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자기 성찰을 되새겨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법원의 발전과 신뢰 증진, 법률 문화 향상에 기여하신 분들에게 표창패를 전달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하여 올해는 다섯 분의 수상자들에게 표창패를 미리 수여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섯 분의 수상자와 함께한 영상 인터뷰, 지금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저는 서울고등법원 보안관리대 청사보안 담당관 조영수 사무관입니다. 저는 웃음을 주는 사람이 멋진 사람이다라는 좌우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주요 업무는 서울법원 종합청사 청사보안 담당관으로서 그 책임과 역할을 다하는 것입니다. 저희 대원들은 근무지에서 출입자 및 차량 통제, 긴급출동, 코로나십구 관련 발열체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대원들의 이러한 업무를 점검하고 청사 순찰을 통하여 사건 사고 예방 및 코로나십구 감염병 수칙을 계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코로나 초기 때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대원들이 모두 혼연일체가 되어 코로나십구 대응 매뉴얼 개발, 열화상 카메라 설치, 그리고 대응 방법의 숙달을 통하여 그 어려움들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러한 극복의 나날들이 제 가슴에 가장 소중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법원 공무원으로서 가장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와 함께 현장에서 땀을 흘리는 우리 서울고등법원 보안관리대 직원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지방법원 종합민원실에서 근무하는 최진기 행정관입니다. 저는 법원 내 종합민원실에서 민사, 가사, 행정사건의 소장 접수를 다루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전주지방법원은 내외관이 전주라는 도시 이름에 걸맞게 고풍스럽고 친화적으로 꾸며져 있어 이곳에서 근무하는 자체에 상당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정보나 필요한 자료를 제공해서 동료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었을 때 매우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문제를 해결했다는 성취감에 서로 많이 웃기도 하고 깊은 동료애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구성원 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덕분에 소중한 상을 받게 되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곁에서 응원해준 가족들, 특히 저희 정신적 버팀목이 되어준 딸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생각하며 지금처럼 몸과 마음의 건강도 꾸준히 챙기면서 근무하고 이번 수상이 앞으로 더 열심히 근무하라는 의미로 알고 종합민원실에 방문하는 모든 분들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임 서울지역팀장 최종군이라고 합니다. 제가 상주 근무하는 곳은 중앙광역등기구입니다. 등기전산장비, 행정장비 유지보수가 주요 업무이며 그 외에도 등기국, 등기소에 있는 기타 장비와 업무 프로그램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중앙법원, 대법원 행정처, 가정법원 일부 등기 관련 업무부서와 중부등기소를 관리하고 있으며 등기 업무가 원활히 돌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시설 유지보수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대학교, 구청, 은행 등 다양한 곳에서 유지보수 업무를 했었습니다. 기계 전산 시스템을 만지고 유지보수를 하는 것이 흥미롭고 적성에 잘 맞아 현재까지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이 먼 이유도 있지만 이 어두운 새벽 시간이 저한테는 제일 편하고 누구에게도 구애받지 않은 자유로운 시간입니다. 작업이 있을 때도 빠른 시간에 일을 처리할 수 있고 장비 점검할 때도 여유 있게 할 수 있으며 남는 시간은 조금 쉴 수도 있고 생각할 수도 있는 시간이 많아 여러모로 좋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고 있다가 연락받고 많이 놀랐습니다. 그냥 제일 열심히 한 것밖에 없는데 부끄럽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맡은 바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부찬입니다. 지난해 팔월 말에 제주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정년퇴임을 하고 현재는 명예교수로 있습니다. 강의와 연구 외에 사회봉사 성격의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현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로는 기본적으로 상담 지원 활동과 교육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봉사 활동과 관련해서 제주 지역의 청소년들을 위해서 제주지방법원, 특별자치도 교육청, 그리고 제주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과 제주로가 엠오유를 체결해서 제주 청소년 로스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 청소년 로스쿨을 통해서 지역사회 고등학생들로 하여금 건전한 사회인으로서의 법적 소양을 함양하고 미래 법조인으로서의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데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상은 우리 전문가 조합원을 비롯한 제주로 조합원들의 헌신적인 봉사의 결과 법원의 평가가 있어서 이루어진 게 아닌가 생각해서 우리 조합원들에게 감사드리고 개인적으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대헌 판사님의 아들 이선우입니다.
아버지가 항상 법 공부를 하시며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보면서 판사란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공평하게 판결을 내려야 한다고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에게 닮고 싶은 부분은 가정에서는 다정하시지만 법정에서는 누구보다 이성적으로 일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더욱 정의롭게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장래희망은 아빠처럼 공정한 판결을 내리는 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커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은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빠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수상자 여러분의 노고와 헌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멀어졌지만 멈추지 않는다. 코로나 상황을 이겨내는 우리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올해는 비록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했지만 내년 대한민국 법원의 날 기념식에서는 여러분과 더욱 가까이에서 만나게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대한민국 법원의 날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